여러분들, 제가 지금 운동을 하던 중에 어, 변기수 선생님, 그 변기수 뭐라, 아, 코치님이 지금 오셔가지고 갑작스럽게 급, 어, 네, 대결?
예. 코치님. 예. 예. 변기수 선생님이 슛쟁이잖아, 슛쟁이.
아, 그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변,
우리 슛쟁이, 우리 변기, 변, 우리 변기수 코치님한테 이길 자신 있어요?
제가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그래도 제가 어디 가서 프리드로우 빠지는 사람은 아니라서
오, 오케이, 오케이. 우리 변기수 선생님. 자, 우리 변기수 선생님 왔어요. 자, 한번 한번 하자. 주은이가 먼저 잡고, 변기수 선생님 먼저. 자, 열 개. 열 개, 열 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자, 들어. 자, 들어가면서 시작. 오, 씨. 오, 좋은데? 우리 주은이 지겠네. 열 개 하나, 야, 아홉 개. 오, 좋아, 강준 선수. <laughs> 알았어, 알았어. 내가 우리 변기 선생님 이기면은 가방 주기로 했어요. 포스 가방, 나이키 거.
야이씨. <laughs>